B 상대방들이 자꾸 액션 안 주고, 그러니까 안 빨려주고 어디로 가든 C로 가려든 A로 가든 다 틀어 막으려 하면은 그냥 B 설 받고 뒤로 쭉 빠지죠.
僕に任せろ。
바이모가 A 보고
넵.
나 C 감.
바이모 그 앞에서
웬만하면 C 고정할게. 그냥 C가 제일 약하니까.
그 바이모 C 같이 앞, 아 A 같이 볼 수 있나 앞에서? 바이모? 할 수 있어?
바이모 돼. 사건이야.
해보자. 바이모.
쟤는 수틀리면은 그 바로 위로 올라갈 수 있어 대시해가지고.
저는요.
쟤네 라빈 없는 박수인데 <laughs> 씨발 뭐야.
라빈 대신에 갈구이가 나온다.
할 마음이 없나?
그 앞에서 막는 거 알지 얘가?
그럼 아예.
해봐. 시뮬레이션.
난 랭크를 하든 뭐라든 일단 다 앞에서 막아.
시뮬레이션 해봐.
애초에 에바 수틀리면은 여기서 벽 해가지고 올라갈 수 있어.
아니지. 여기서 일단 여기서 한 대 딱 치고 빠진 다음에 여기서 꽝, 꽝, 꽝.
이러고 일단 그냥 총차 타고 날라가. 나 여기서 먼저 긁고.
뭐야 아디나가 이번 거였나?
내려오는 거 긁는 게 더 낫지 않아?
마들렌이 B잖아.
2、 1。
둘 다 해봤는데 난 이쪽 자리가 더 편해.
미드. 미드 링크만 달렸다.
레이시 한 거야.
쇼벌 걸고 신노.
아까지 오긴 했거든 애들.
어,
이쪽에 소리나 여기 소리나 소리나.
비밀이야 비밀이야.
맞아볼래?
뺐어?
먹물 깔아놨어.
레이치 개피.
하나 더
들어간다 걔가 다 거기.
爆弾キャリアが倒されました。
플라잉 뭐야?
밀고 들어간다.
버티기.
알았어요.
그래. 우리 그냥 바디 블로킹 줬대.
아디나.
내가 먹물 맛있게 깔아놨잖아.
내가 B 사이트 볼까?
그럼.
내가 B 사이트
여기다가 그 따개비 하나만 깔아줘.
어디?
따개만 깔아줄까?
에바 근데 flying bomb을 상대가 던졌는데? 나한테?
씨발.
갈라티아 했으니까 여기 올라가는 거 생각해.
이거 설치 그거 막으려고 flying bomb 준비한 것 같아.
아까도 계속 그거 보고 있었어. 갈구이가 같이 안 따라가고 처음에 여기서 그냥 카드 날리라 말라 하더라.
우린 링 위 짱카이.
間もなく開始。戦闘準備。
응.
5、4、3、2、1。拠点を防衛してください。
이쪽.
치롱.
다 지나갔다.
벽을 저렇게 쳤구나.
마라크래.
나 뒤침.
얘 나 찍는다 이거.
이거 빼 못 도와줘.
나 빠지고 있어, 빠지고 있어.
이거 CT 한 명만 하죠.
내가 할게 이거 CT를 내가 할게.
찔렀네. 다운.
찍는다, C 찍는다. 아니야.
爆弾キャリアが倒されました。
라스트.
하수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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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카 하수구 아이카 프라이브.
ディフェンス側の勝利。
방금 벽 뭐지?
모르겠어요.
그냥
여기 가려지긴 했어?
네, 가려졌어요.
여기서 그냥 heaven만 딱 가리는 벽인데?
여기 아, heaven만 딱 가렸어요.
생각보다 나쁘지 않을지도. 하수구 가는 리스크 그냥 안 하고 그냥 저기다가 가는 건데.
근데 저거 별론 게 만약에 우리가 화끈한 팀이었으면 그냥 다 들어갔어 사이트 그냥 여기서 싸웠어.
맞아.
그냥 우리가 좀 화끈해서 그냥 바로 앞에서 따라락 하고 그냥 했을
저거는 그냥 우리 팀이 지금 시기가 약해서 그래.
まもなく開始。戦闘準備。
나 할배 믿고 그냥 parts만 살게.
2
입어야지.
이게 무슨 말이니?
拠点を防衛してください。
조조특가 3parts.
오케이, 오케이. A.
여기 사운드?
B.
예, 갈풍이 하나.
그러면 다 보이지.
다 찍혔다.
채워줘 미션.
가도.
영이고 죽었다 우리.
나 뒤치 다 와감.
애들 피 많이 갈아놨어.
다운.
아이카로 아이카로.
내가 멍물을 안 썼다.
爆 弾キャリアーが倒されました。
레이치 다운 레이치 다운. 사이트도.
마랑 너가.
ディフェンス側の勝利。
이것은 내가 메인에다가 연막 먹물을 던졌어야 했는데 못 던졌다.
아니 나 그 딱 빼려 했는데 씨발 아이카에다 빡 길 막고 그냥 바로 내성 발톱 쳐걸려가지고 못 날아갔네.
아 괜찮아.
이번에 여기 이제 이각 있어.
내가 폭으로
이제 이각 생겼어.
근데 이거 앞에서 막는 전략 있잖아.
응.
애들이 준비하면은 파야 되지 맞지?
우리가 앞에서 막는 거?
솔직히 저거 좀 위험하긴 해. 왜냐면 쟤네
예.
좀 위험해.
지금 조합은 갈라테아, 아이카,
아 맞아.
まもなく開始。
위험한데 뭐지 앵간데 발모라 살아 나올 순 있음.
戦闘準備。
내가 못 살아.
노부나가 죽어버림.
노부나가
하나가 죽어버리긴 하지.
안전하게 해 노부 아니면.
1。
한 번만 더 해볼게.
拠点を 防 衛してください。
이거 이번에 이각 나와서.
얘네 삼각. 야, 얘네 공 나왔다 레이치.
하나 던졌다?
매직 계속 봐줄래?
네네.
갈라테아가 텔 타고 왔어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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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저도 같이 뒤따라갈게 이거.
해줬어.
연막 맛있고.
나 앞에까지 줄게 이거.
빠지는 느낌.
아이카 아이카
아
爆弾キャリアー
아이카.
잡았어.
が倒されました。
아우 그래. 피시할게 할배 피시할게 따라와줘.
음.
아이카 시티. 확인하는.
저희 뒤에 하나.
敵残り1名。
라이가 라스트 아이카.
하나.
어림없지. 화필 점수 안 줄 거야.
パーフェクト。
아니 나 총투 초기 하려고.
어, 알아.
예.
어림없지. 이게 이제부터 그 여기다 연막 치고 와도 내가 이각 때문에 오히려 나한테 이득이라.
상대 게임 개대충 하는데. 초반이 위험한 거야 초반이.
맞아. 이각 나오기 전이 위험하고 이각 나온 거부터는 거의 진짜 개 무적임.
아, 근데 나 얘네 바람 수류탄 있어서 여기 이거 한번 쓸 줄 알았는데 안 쓰네.
쓸걸 곧 있으면.
그러니까 한번 이 시간 하고 있어야겠다.
이제 말했음.
まもなく開始。戦闘準備。
아니면 위에다 Q 하나 더 박던가 거기.
4 3 2 1。
창 쫄리면은.
앞에 다 박으려고.
拠点を防衛してください。
어 있네.
어 쓰네.
호랑이도 개말하는 씨발.
어. 아예 안 썼어. 아직 안 썼어.
C에도 사운드 들려. C에도 사운드 들려.
확인.
B다.
C에도 있어. C에도 있어.
뺀다.
B다 B다.
C 여기 붙음.
연막만까 확인 확인.
깼어. B B B.
앞에 사운드.
그 아이카 여기 있어 아직. 레이치.
벽침.
했는데 마라.
내 앞에 사운드.
마라 크랙.
잡았어, 마라 잡았어.
마라 갇혔어. 나이스.
뺄게.
이쪽에 미셸이랑 그거 레이지.
갈라타 도와주러 가는 중.
뭐야 나 빼기.
아이카도 왔어. 아이카도 왔어.
나 앞으로 간다.
응?
아이카 공 조심.
이거 죽는다.
아이카 크랙 아이카 크랙.
나 이거 죽을 수밖에 없어 이거. 다 밀어 다 밀어 애들. 아이카 딸피.
하나 그래.
아이카 딸피.
폭 다 맞았어. 폭 다 맞았어.
아이카 딸피.
어, 폭 다 맞았어.
얘 떨어지는 거 내가 볼게.
爆弾キャリアが
떨어질라나?
안 떨어져 안 떨어져 얘네.
倒 さ れ、ディフェンス側 の勝利。
이런 젠장. 너가 떨어져.
外
떨어지는 거 기다리고 있는데 안 떨어지네.
할배 카드. 할배 나 카드 뭐지? 상대 갈부이 찌뿌 내가 찢어버렸어.
봤어.
레이 지게 나들 머리 딱 땅 땅.
근데 칼 드는 속도 빨라진 거지.
근데 상대가 플레이 골드래.
아 그럼 그러면 안 돼.
놀러 왔구만. 이 이
그래도 되게 열심히 하던 같던데요.
대회 재밌어.
살인 괴수를
3승인가 2승은 했던데.
대회 한번 경험해보는 거지.
3승
아,
난 중경보단 낫다 생각하는데.
まもな く開始。
어.
戦闘準備。5、 4、3、2、
쟤네한테는 라벨에 없는 전략이 뉴메타일 수도 있어.
뭔가 테스트 해보고 싶었나 보지.
1。拠点を防衛してください。
둘, 셋.
미련을 찔러 그럼.
아파. 밍 로우야.
위에서 봐드릴게요.
이쪽에 다수.
위에서 봐드릴게요.
큐 빠짐 마라 큐 빠짐.
갈라타 필? 이 오른쪽 구석에 붙어있는데 텔 타고 빠졌을 듯?
밍 로우, 밍피 원 HP, 밍 원 HP.
갈라 텔 탔어. 갈라 텔 탔어.
여기 창가 째줘.
뭐야, 마라 앞에까지 붙었네?
가까이 레이치.
나 A 보러 갈게.
내가 레이지 한번 끌어당겨 볼게.
형, 나 공 쓸게 그냥 이거.
A 사운드, A 사운드. 이게 A 사운드요.
레이치 빠져요.
똥만 깠어.
<laughs> 벽치고 빠지는 거 뭐야?
크라시 갈게.
爆弾設置 完了。
혼자 버티는 중.
잠깐, 3 3 3 롱 두 개, 롱 두 개.
이 조심. 롱 하나?
어, 졌다. 밍 한 50, 60?
안 되다.
남았어.
씨발 존나 웃기네.
내 앞에 났어, 내 앞에.
敵残り1名。
나랑 놀아.
<laughs> 아니 팩팅은 내 똥물 그거 잘 박혔음?
아니 존나 웃긴다. 레이지 씨발.
パーフェクト。
아니 계속 드론만 톡톡 깨고 그냥.
이게 막판이지.
예.
네.
아싸. 아, 힘들었다.
이거 하고 마작할 수 있어요.
그게 중요한가요?
나 마작도 힘들어서 하기 싫은데.
이거 아니야?
그냥 쉬고 싶은데 한 뇌 빼고 한 두세 시간 동안.
마작도 힘듦.
난 끝나고 밥 먹으려고.
그냥 킬링 게임 할래. 재활이 울리기 싫어.
난 끝나고 밥 먹으려고.
나 이거 끝나고 치킨 시켜 먹을 건데.
난 고기
끝나고
まもなく開始。
절여놔.
사이버가 사이버가 사이버가.
아, 맞네. 끝나고
야, 너 왜 여기 있어? 내가 B 갈게 이번에 한번.
5、4、3、2、
방금 줘 사이버거.
이건 관성이 어쩔 수 없어.
1。拠点を防衛してください。
아, 나와봐.
그 전략, 그 전략, 그 전략, 그 전략.
아이폰 올라왔다.
올라왔어?
붐. 아이카 올라왔다.
가는 중.
아, 못 올랐다, 못 올랐다.
못 올라. 아야, 올라오게 해서.
아, 갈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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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라. 갈라 하다, 갈라 하다. 그래, 내려갔다.
뺄게.
버티는 중.
저 어디로 빼고 빠진대?
마라 붙어있고 둘 올라간다.
B 쓸게.
마라빙 들어간다.
레이스 삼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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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스 삼각 레이스 삼각.
하게, 하게. 나 골목 갈게.
나 공 쓴다 나도.
난 공 아낄게요. 여기 다 있다 애들.
에이 됐다.
아이카 내 앞에.
爆弾キャ リアー が倒されました。
딸피 딸피 애들. 그 딸피. 미 딸피.
네. 화끈한 건 인정해줘야 너.
레이시 몰라, 레이시 몰라. 야, 비치, 비치, 비치.
<laughs>
Somebody help me!
아유, 등신 저거.
敵残り1名。
Good die.
새끼야.
ディフェンス側の勝利。
돌았지.
저 씨발 앞총스 박았는데 앞총스를 박았거든.
交代前 ラストラウンド。
근데 내가 좌클릭을 쐈단 말이야? 네 발 나가고 살이 안 나가네?
아니, 내 은신 흘리기 어떤데, 은신 흘리기, 씨.
얘 내가 그래도 공룡이보다 낫다. 뭔가 이것저것 시도 많이 하네.
시도를 많이 하잖아. 공룡이는 야 시도도 먼저 그냥 대충 했잖아.
왜 신청한 거야, 이거?
まも なく開始。
초반에 빡센팀 다 흘리긴 했어.
戦闘準備。
짜크로 이긴 게.
걔네는 비조가도 그랬을걸?
5、4、3、2、1。
공룡이네요. B조 갔으면 더 했을걸요.
拠点を防衛し てくだ さい。
죽었으면 시작도 안 했을 수도 있어.
닉네임 보고 안 해.
5대1 해주세요.
위키알트 여러분이 텔 탔다.
뭐야? 나 오른쪽에서 맞았어.
미안, 미안.
아, 갈봉이구나.
갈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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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갈보이. 나이스.
따서
2대2, 2대 3대 4대2.
갈봉이가 있구나. 다 살아났어 우리.
아니 아디나.
어.
나 EMP 있다 얘들아.
중국 바이버의 뒤를 이어.
어, 몸 무거워 몸 무거워.
안 보이는데 얘네.
이설이 저리야.
삐설 삐설 삐설.
爆弾設置完了。
아디야 나 따라갈게.
꼈어.
쟤네가 날린 거 아니지? 우리가 날린 거지?
어, 몰라.
어?
아니.
뭐야 이건?
이거 다리 보여.
敵残り 1
오레이다.
이건 뭐야?
名。
와 얘네.
왜야? 나 왜 난 안 쐈지? 나 지나가는 걸?
피건 나봐봐 봐봐. 은신!
은신.
ディフェンス側の勝利。
안 올라가지지? 뭔가 막고 있어.
팀한테도 안 보이네.
共に世界を革
우리 이거 공격 연습해보려고 한 건데.
바로 해봐도 돼. 이렇게 하면.
응? 해봐도 돼.
아이가 세게 그냥 밀어붙이는 것도 괜찮아.
연습 안 돼 어차피.
그렇다면 카나미를.
그 일라 삐띠까요 그냥?
아니 A 가자. 나의 템포 절단 러시 보여줄게.
아오 씨.
헤븐의 정즈.
아니 앞에 연막 까고 헤븐에 총츠 받고 헤븐 터트리기.
똑같잖아 이 새끼.
뭐가 다른데?
아니 들어봐봐.
씨.
내가 터지던가 너가 터지던가야.
어이 아디나 흘렸어. 디테일이 포함되지 않았잖아 너 이거.
나가.
아니 종이야.
때문에 내일 뛰었어.
응?
아디나 마음 금붕어가 금붕어 죽어서 금붕어 장례식을.
아 저 금붕어 튀겨서.
어이 아디나 이 금붕어 개쩔더라.
まも なく開始。戦闘準備。5、4、3、2、1。爆弾キャリアを護衛し、ターゲットを破壊してください。
오드릴이다. 전진 오드릴.
잠깐만 뒤에.
인센 먹혔다. 인센 먹혔다 우리.
얘네 바람술탄.
들어가서 까줄게. 아 씨발.
할게요.
너도?
爆弾設置。
앞에 다 있다 그냥.
우! 나 뒤집 뻔했어.
막 5초. 아 칼 5초.
프라그란스 힐 좋아.
나 폭으로 받아쳐줄게.
8.
이제
아.
오들 딸피 진짜.
내 머리. 스나는 리스펙 할 것.
GG요.
GG.
아 수고했음.
오늘 수고하셨어요.
아 나이도 긍정적이네.
그지?